<laughs> 어지럽다. 그만 쏴라. 반대편 왔네? 아이고. <laughs> 망했다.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처리해봅시다. 어디 갔어? 왜 아무도 안 보이지? 어디 갔지? 아, 저기 위에. <laughs> 그만 죽어. 아, 오케이. 살린다. 오케이. 아, 끝났다 이제. <laughs> 아, 여기가 또 고비입니다. <laughs> 미니탱크. 지금 여기서 한 4번? 3, 4번 죽었거든요, 여기서. 계단 조심해서. 왔구나, 고맙게도. 오케이. 지금 기회예요. 죽여야 돼. 터뜨려야 돼. 오케이. 우와!
Serious trauma detected.
아. <laughs> 아, 진짜. 저기, 아니, 무슨, 발만 보이는데, 이걸. 아, 너무하네, 진짜. <laughs> 너무하네, 진짜. 됐다, 됐다. 오케이. 아, 드디어 터뜨렸다. 여기. 설마 쟤들이 문 열고 들어오진 않겠죠, 여기로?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얘네들이 원래 돌격병이었잖아요? 그 본능이 아직 남아있나봐요. 그래서 돌격하네, 애들이. 아, 진짜 안 들어가죠, 여기. <laughs> 아, 진짜 여기 너무 비좁다. 살짝? 살짝만? 무슨 거북인가, 저거? 됐다, 오! 저 의병이 안 나왔네요? <laughs> 들어오자마자? 일단 골칫덩어리 햄버거는 일단 죽였고, 대체적으로 국회의사당은 좀 답답해요. 야, 미니탱크 있네.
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.
좋다 좋다. 깨야 돼. 이거 무조건 깨야 돼, 여기서. 오케이. 와, 진짜 여기는 진짜 미니탱크와의 전쟁인 것 같아요. 아무것도 못하네. 큰일났네. 그래, 움직여라. 아, <laughs> 제발. 수리병을 좀 죽여야 되는데. 또 간다, 또 간다. 와, <laughs> 또 간다. 뭐 다른 게 패치 몇 번 이런 것 같은. 어, 맞다. 미니탱크만 깼네. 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됐다. 아, 이제 waypoint예요. 다 왔다, 다 왔다, 이제. 일단 저도 여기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항이 안 되겠다 싶으면 뒤로 가기로 하죠. 하나씩 오는 거 아니면은 잡몹들은 계속 와도 괜찮거든요. 강아지랑 이렇게 햄버거랑 같이 들어오면 그게 너무 무서워. 저 위에 또 올라왔는데? 안 되겠다. 넘어가요. 지금 쟤들 위로 올라갔어요, 저기 위로.
온다, 올라온다. <laughs> 오! 오! 3, 2, 1. 다 잡은 것 같은데? 저격수 하나 남은 것 같아, 저격수. 아, 여기 있다. 아, 끝났다. <laughs> 1시간 5분 걸렸네. 아, 여기 진짜 너무 오래 걸렸다.